코네티컷 에너지환경보호국에 따르면, 광기 어린 보브캣이 한 어린이 캠프 지도자가 주립 공원의 해먹에서 잠을 자던 중 공격했다고 합니다. 그 부서는 토요일 새벽 공격 당시 그 남자는 라임의 셀든 넥 주립 공원에서 하룻밤 청소년 캠핑 원정대를 안내하고 있었다고 이메일을 통해 밝혔습니다. 당국은 코네티컷 아동가족부 야생 학교의 계절 직원인 그와 다른 두 명의 어른들이 공격 후 그 동물을 죽였다고 말했습니다. "그들의 용기 있고 뛰어난 노력 덕분에, 청소년들의 안전이 유지되었고, 그들은 다치지 않았습니다." 마이클 윌리엄스 국무부 부국장은 씨엔엔에 보낸 성명에서 말했습니다. 두 어른들은 치료를 위해 나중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성명에 따르면, 다른 캠핑하는 사람들 중 아무도 보브캣과 접촉하지 않았습니다. 그들의 웹사이트에 따르면, 코네티컷 강에 있는 섬 공원으로의 그들의 원정은 코네티컷 출신 청소년들을 위한 예방, 개입 및 전환 프로그램인 학교가 이끌었다. 성명서는 그 원정의 범위는 하루에서 이십 일 사이라고 말했습니다. 윌리엄스는 성명서에서 공격이 발생했을 때 그 그룹은 캠핑을 위해 허가된 지역에 있었다고 말했습니다. 성명서에 따르면, 보브캣의 유해는 주 공중 보건 실험실로 옮겨졌고, 그곳에서 그 동물은 광견병 양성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. 그 부서의 웹사이트에 따르면, 인간에 대한 보브캣의 공격은 매우 드물다고 합니다.